오늘 예배를 통해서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과 함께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신문과 사형 언도의 현장에서 주님을 모른다 부인한 베드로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었어야 하는데, 첫 번째는 언제든지 발을 뺄 수 있는 멀찌기의 상태로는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다는 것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따르기 위해서는 날마다 주님을 더 가까이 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그래서 도저히 발을 뺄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 번째는 우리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실패에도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본성을 아시고 우리를 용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실 때 반드시 우리 편에서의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삶에 아무런 변화도 없이 회개했다라고 말로만 스스로 주장하는 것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가짜로 우는 것과 똑같습니다. 부모도 속이지 못하는 가짜 눈물로 주님을 속일 수 없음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신문과 사형 언도의 밤이 지난 그 다음 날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난주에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신문과 사형 언도가 왜 불법적인 일이었는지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공회의 재판은 이 절기에는 열려서는 안 되고 사형과 같은 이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날 당일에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며칠씩 텀을 두고 결정을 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또 재판의 장소는 은밀한 곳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이나 성전에서 해야 하고 밤에 은밀히 모여서 재판해서는 안 되는데 부득이하게 밤에 재판에서 결정을 내린 경우에는 그 밤이 지나고 새벽 이후에 다시 산헤드린 공회가 모여서 공식적인 인가를 받아야만 그 결정이 유효하다라고 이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금 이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캄캄한 밤에 모여서 결정한 것을 밝은 날 재확인해야 한다는 규정을 지키기 위해서 날이 밝자마자 산헤드린 공회가 모여서 전날 밤에 재판을 확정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불법적인 재판을 공정한 재판인 것처럼 포장하기 위한 요식행위에 불과했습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이 예수님의 신문과 사형 언도는 전혀 공정하지 못했으며 절차적으로도 문제투성이었기에 이 재판 자체를 무효로 하고 다시 재판을 진행해야 하지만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한 산헤드린 공회는 사형을 언도한 자신들의 결정을 번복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모여서 의논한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지난 밤에 이루어진 이 재판의 과정이 정당한 절차 가운데 진행되었는지, 혹은 이 재판의 진행 중에 피의자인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이 부당한 불이익을 받지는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의논해서 이 공의를 세워야 할 공회가 한 것이라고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얼마나 악하고 잔인한 모습입니까?
모여서 복되고 진정한 모임이 있는 반면에 모이지 말아야 할 모임이 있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는 바와 같이 악한 생각들이 있는 모임에 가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계획들을 의논하는 자리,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비방하고 짓밟고 죽이려는 자리, 그런 자리나 모임은 혹여 실수로 끼게 되었을 경우에라도 빨리 자리를 털고 일어나야 합니다. 피해버려야 돼요. 괜한 자존심이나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어정쩡하게 계속 머물러 있다가는 심령이 상하게 되고 그 사람들의 악한 생각과 계획들에 자기도 모르게 물들어서 이 시편 일 편 일 절이 악인들의 꾀를 따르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오히려 내 안에서 악한 생각과 계획들이 뿜어져 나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서 이 장 팔 절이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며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을 상함이라 라고 이 소돔과 고모라에 거주하던 롯의 심령이 상했다라고 말합니다. 누구도 악과 죄에서 자신을 지켜낼 수 없습니다. 악하고 죄를 짓는 자리는 피해야 하지 거기에 머물러 있거나 내가 뭔가를 좀 바꿔봐야겠다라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반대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을 보십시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자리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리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듣는 자리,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자리에 있어야 해요. 그런 자리가 있다면 나를 안 끼워주려고 해도 기를 쓰고 머리를 들이밀어서라도 끼어야 됩니다. 악한 자리에서는 자존심 때문에 못 빠져나오고 복받는 자리에는 자존심 때문에 못 끼고 이러면 안 되겠죠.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결과는 전혀 반대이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악인의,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자리에 있게 되고 자기도 죄인들의 길에 서서 한 편을 먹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을 대적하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게 돼서 그 결국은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시편 일 편 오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악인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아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복 있는 사람은 시편 일 편 삼 절이 말씀하듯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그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게 되는 축복을 얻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편 일 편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그러므로 항상 악한 자리를 벗어나서 의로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일 절 하반절에 보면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사형 집행의 권한이 있는 로마 총독인 빌라도에게 끌고 가요. 그런데 이 요한복음을 보면 그때의 상황이 좀 더 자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삼십이 절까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 이십팔 절 보여주세요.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이 새벽에 모여서 합법적인 절차를 지킨 것처럼 꾸민 산헤드린 공회는 곧바로 예수님을 끌고 이 빌라도의 관정으로 갑니다. 새벽이 되자마자 모여서 의논을 끝내고 빌라도의 관정에까지 갔는데도 여전히 새벽이에요. 얼마나 이 일이 일사천리로 이루어졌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빌라도가 나와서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고발이 있으니까 그 고발을 이 접수하는 공식적인 절차를 따르고 있는 거예요. 삼십 절 보세요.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행악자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 악을 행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신문을 통해서 이미 다 밝혀냈으니까 당신은 이 사람을 신문할 필요도 없이 처형해 달라라는 말이에요.
그러나 삼십일 절에서 빌라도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라고 말해요. 이들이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어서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였습니까? 사도행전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스데반에게 씌워진 두 가지의 죄목이 뭡니까? 십삼 절이, 십삼 절에서 이 거짓 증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성전 모독죄와 신성 모독죄, 이 두 가지가 스데반에게 씌워진 죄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스데반을 어떻게 해요? 지금 이 스데반이 공회에서 자신을 변론하고 있거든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공회의 재판석상에서 자기 스스로를 변론하던 스데반을 그 자리에서 돌로 쳐서 죽여버려요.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하반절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얼마나 뻔뻔한 말입니까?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는데 스데반은 왜 죽여요? 스데반도 돌로 쳐서 죽이는 이, 이런 사람들이 왜 예수님은 굳이 이 로마의 빌라도의 손을 빌려서 죽이려고 지금 기를 쓰고 있는 겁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참된 선지자로 죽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그저 민중들을 이 헛된 말로 선동하다가 로마의 반역죄로 잡혀서 십자가에 처형당한 인물로 기억되기를 바랬어요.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은 예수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이었어요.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 보세요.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자신의 죽음, 이, 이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는 자신의 죽음이란 것이 무엇이겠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라고 예언하셨어요. 공회가 빌라도의 손을 빌려서 예수님을 처형하려고 한 것은 예수님을 그저 흔한 반역죄인으로 남기기 위한 것이, 어, 것이었지만 실상 그들이 그렇게 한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정하신 하나님의 뜻과 또 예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었던 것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 절에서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습니다. 그 전에 먼저 삼 절을 보시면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누가복음에 보면 이들의 고발의 내용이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함께 읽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그들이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우리가 아까 읽은 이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 절에서 공회가 예수님을 뭘로 고발했다고요? 행악자로 고발했는데 예수님이 행한 악이 무엇이었는지를 지금 세 가지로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백성을 미혹해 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가이사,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지 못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세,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 스스로를 왕이요 구원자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을 선동해서 로마의 반기를 들고 스스로 왕이 돼서 로마의 반역을 꾀했다라는 것이 이들의 고발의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보았지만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에게 사형을 언도한 죄목이 뭐였어요? 성전 모독죄와 신성 모독죄였어요. 성전 모독죄와 신성 모독죄는 이 로마인인 빌라도의 입장에서 본다면 두 가지 죄 모두가 사형에 해당하는 죄도 아니었을 뿐더러 더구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죄는 더욱 아니었어요. 그저 자신들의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일어난 일이니까 그냥 조심해라 라고 주의를 주고 돌려보내면 그만인 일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도 성전 모독죄와 신성 모독죄로는 예수님을 죽일 수도 더구나 십자가형에 처할 수, 처할 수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죄목으로 고발해서는 예수님을 처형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고발할 때는 그 죄목이 바뀌었던 겁니다. 공회의 고발 내용에 대해서 고발을 접수했으니까 고발을 접수한, 접수하면 이 재판장이 빌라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재판장이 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해야 되죠. 그래서 본문 이 절에서 빌라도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습니다. 그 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내 말이 옳도다라고 대답하세요. 빌라도의 질문은 네가 백성을 선동해서 로마의 반기를 들고 스스로 왕이 돼서 로마의 반역을 꾀했다는데 그 말이 사실이냐라는 것인데, 예수님의 대답은 당신께서 영적인 나라, 하나님 나라의 왕이다라고 밝히신 겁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이 더 자세히 이것을 말해줍니다. 함께 읽습니다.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이 예수님의 대답을 들은 빌라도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라고 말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라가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이 세속적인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의 왕 되신, 아, 나라가 아니고 또 예수님의 왕 되신 또한 이 로마의 체제를 전복시키고 세속적으로 눈에 보이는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겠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빌라도가 알았어요. 그것을 알고 예수님에게 무죄를 선고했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하고 온 무리들은 이 빌라도의 판결을 순순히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더 강하게 예수님을 고발했어요. 처음에 예수님을 세 가지로 고발했죠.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고 자칭 왕이요 그리스도라고 했다라고 고발했는데 거기에 한 가지를 더 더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예수님이 각처에서 백성을 소동하게 했다라고 고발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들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 입장에서는 자기가 보기에 예수님에게 아무런 죄가 없는데도 이 유대인들이 물러설 생각이 없는 것을 보고 놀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오 절 함께 읽어봅니다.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이 빌라도는 무죄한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서 어떻게든 그를 죽이려고 드는 그 악한 자들을 보고 놀랐어요. 또 그런 악한 자들의 고발에 대해서 한마디도 자신을 변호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또 한 번 놀랍니다. 그동안 빌라도가 이 로마의 총독으로 재임하면서 무수히 많은 재판들을 치렀을 겁니다. 그런데 살인죄로 고발을 당하고 이제 아차하면 곧 죽게 될 위기에 처해 있는 사람들 중에 그 누구도 예수님처럼 침묵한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일에 계속해서 침묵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당하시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주님께서 빌라도의 물음에 침묵하신 것은 저들의 고발이 사실이 아니라라고 대답하면 로마 황제의 이름으로 풀려나겠지만 그 길은 아버지께서 주시는 잔을 마시는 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뭡니까? 오늘 예수님처럼 나의 뜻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순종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는 진정한 순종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매일 무수히 많은 선택과 결정의 순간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누가 봐도 이쪽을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나에게 이익이 될 것 같이 보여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선택은 나에게 이익이 되는 쪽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따르는 쪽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불합리적으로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손해가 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그 길을 따라 선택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선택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해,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래 너에게 순종을 주마 하고 우리 마음에 순종을 콱 박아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순종을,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기회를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부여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순종하는 것보다 나의 이익을 택하는 것이 너무 크게 보여서 순종을 선택하지 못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계속해서 순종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순종하기를 원하고 기도하다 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부여하시는 순종을 선택할 기회를 우리 앞에 펼쳐 보이신다는 겁니다. 처음엔 잘 안 돼도 한 번, 두 번 사소한 것에서부터 순종의 길을 선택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더 큰 순종의 결정 앞에서 흔들림 없이 주님의 길을 선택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가르치시는 방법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께 우리의 사랑을 순종으로 나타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의, 요즘 나의 삶 속에서 고민하고 염려하고 아직 결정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있다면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방향으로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순종하시는 자에게 반드시 축복의 길을 열어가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번 한 주간을 우리의 모든 선택과 결정의 순간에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결정과 선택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을 누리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